안녕하세요, 최강진 전문가입니다. 자, 종목 분석에 앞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제가 무료 단타 이벤트 준비했습니다. 자, 아래 번호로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한 주간 단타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셀루메드 팔 점 삼일 퍼센트에 이백팔십만 원 수익을 안겨다 줬는데요. 계속해서 제가 매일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단타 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 시초가 매수하셔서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무료 단타 종목 셀루메드 먼저 보시고 가겠습니다. 자, 셀루메드는 메신저리보 핵산, 자, 관련주고요. 메신저리보 핵산은요, 바로 화이자처럼 백신에 들어가는 핵심 필수 원료를 개발하는 업체의 원료를 위탁 생산하는 회사가 바로 셀루메드입니다. 자, 이러한 셀루메드가 독일 아르테 현지 실사를 마치고요, 메신저리 핵보산 원부자재 개발 조기 생산 공급 소식에 급등을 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오늘 막대한 자, 거래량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하고 제가 장 시작 전에 시초가 매수 사인을 드렸는데요. 자, 그러면서 장중 자, 상한가를 갔다가 지금은 자, 이십 퍼센트 정도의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단타라고 문자 주셔서 셀루메드 매수하신 분들 수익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처럼 바쁘신 분들이나 손이 느린 분들도 시초가에 매수하셔서 오 퍼센트 수익권의 매도 걸어만 두셔도 수익이 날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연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십이월엔 항상 산타랠리 기간에 백 퍼센트 이상 수익성이 큰 주도주 종목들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제가 특별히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께 십이월 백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크리스마스 주도주 두 종목 선별해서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주도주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목표가랑 대응 전략까지 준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간에 매도하시는 분들도 무료로 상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팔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로 종목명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 개인 채널 블룸버그 주식티비 오셔서요. 자, 구독 눌러주시고요. 문자로 자, 구독, 구독 보내주시면 아래 번호로 제가 따로 준비한 최강진 십이월 급등주 무료 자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니깐요. 주저하지 마시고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 번호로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십이월 급등주 구독자 이벤트로 무료로 자료 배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날 오늘 칠 퍼센트가 떨어졌는데요. 여러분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왜냐면 다날 자체가 너무 좋은 회사이기 때문에 이럴수록 우리는 그렇죠, 줍줍 다시 주워서 수익을 챙길 기회를 엿봐야 됩니다. 자, 오늘 뉴스가 떴습니다. 자, 바로 다날. 자, 제가 일전에 편의점 결제가 페이코인으로 자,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죠. 모든 국내의 편의점을 다날 페이코인으로 결제가 가능한데요. 여기에 대한 이벤트, 자, 이벤트 할인 행사를 하고 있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 거기에 더해서 최근에 페이코인으로 비엠더블유 팔 시리즈까지 구매가 가능하며 구매 시 할인 행사를 하고 있다. 이렇게 자, 뉴스도 나왔고요. 탐앤탐스까지, 자, 커피 전문점이죠. 페이코인으로 결제할 수 있도록 자, 구축 협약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사실 다날이라는 회사는 자회사, 자, 프랜차이즈로 달콤커피라는 카페 프랜차이즈도 갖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도 페이코인 결제가 가능하기 때문에요. 여러분 뭔가 느껴지지 않습니까? 자, 그렇죠. 바로 다날이 프랜차이즈 카페 통합 결제 자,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사실상 다날 자체가요, 다양한 결제수단 플랫폼 회사 및 국내 선도 핀테크 업체 통합 결제 시장 점유율이 사십 퍼센트나 되는 회사입니다. 사십 퍼센트. 자, 여기 대표가 바로 삼성페이 출신인데요. 계속해서 전투적으로 공격적인 수익 모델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자, 그 증거들로 제가 말씀드린 자, 탐앤탐스, 저 비엠더블유, 그리고 구글 기프트 코드를 통한 리니지 더블유, 게임, 음악, 영화, 이모티콘, 전자책 구매 결제 가능, 그리고 메타버스 사업 진출, NFT 사업 진출, 그리고 최근에 싸이월드 통합 결제 시스템까지 자, 두루두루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요, 성균관대, 자, 학교와도 자, 페이코인에 대한 결제 확장, 자, 이미지를 더 크게 만들면서 자, 페이코인을 홍보하고 있습니다. 성균관대학교 같은 경우에는요, 자, 독서를 할 경우에요, 이 포인트를 나중에 페이코인으로 교환할 수 있는 그러한 아주 효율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이만큼 아니죠. 자, 그만큼 다날이라는 회사는 자, 여러 방면으로 페이코인을 내세워서요, 이 페이코인을 내세워서 국내 결제 일 인자 그리고 시장 점유율 백 퍼센트를 목적으로 하는 자, 그러한 회사입니다. 자, 아시겠죠? 그래서 웬만한 주식 고수들은 다 다날, 다날을 사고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옛날부터 계속해서 다날을 매집해야 된다. 자, 이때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못 믿으시겠죠? 맞습니다. 여러분 저한테 옛날부터 문자 주셔서 제가 다날 매매 시나리오 들 때부터 말씀드렸습니다. 다날 엄청 좋은 회사다. 제가 자, 유튜브에 탁재훈 있죠? 탁재훈. 자, 탁재훈의 유튜버 시절에도 자, 이 대표님이 나오셔서요. 이때는 총 직원이 이백 명밖에 안 됩니다. 자, 얼마 크지도 않은 회사를 홍보하려고 직접 나와서요. 이 개그맨 자, 학재훈과 다날의 페이코인을 홍보했습니다. 아주 전투적이었고요. 그때는 그때 당시에는 이렇게까지 많은 사업을 다양하게 하진 않았고요. 단지 페이코인으로 편의점 몇 군데 결제를 할 수 있다라는 정도의 홍보를 했지만요. 열정이 가득한 모습을 보고 저는 무조건 이 회사는 뜰 수밖에 없다는 생각에 여러분들에게 다날에 대한 공부를 해서 추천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늦지 않았습니다. 자, 아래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 번호로요. 숫자 칠이나 자, 다날 문자 주시면요. 제가 옛날부터 공유 드렸던 다날 매매 시나리오랑 자, 분석 자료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를 보내드려서 여러분들 수익 많이 났다고 연락을 주시고 있는데요. 저도 너무 기쁩니다. 자, 지금도 여러분 늦지 않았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자, 숫자 칠 또는 다날 문자 주시면 제가 무료로 매매 타점이랑 그리고 종목명 종목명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평단 맞춰서 제가 상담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종목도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다날이니까요. 오늘은 자, 다날 관련해서 자, 차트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가가 사실상 오천 원에서 벌써 만 팔천 원, 만 팔천 원까지 올랐습니다. 자, 그 말은 뭐다? 약 네 배의 네 배의 상승을 했다. 그리고 저는 아직도 늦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사실상 이게 급하게 가파르게 오른 것 같아 보이지만요. 여러분들 자세하게, 자, 자세하게 확대해서 보면은 두 번의 박스권을 크게 형성을 하면서 올라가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죠? 자, 이거보다 자, 이거를 자, 제가 이렇게 두 번 박스를 칠 건데요. 차트를 보시면요. 두 개의 박스권을 유지할 수 있다, 유지하고 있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자, 이십일선, 이십일선과 자, 이격이 자, 좁혀지는 순간에 어떻게? 그렇죠. 급등이 나왔습니다. 급등. 그죠? 급등이 나오는 걸 볼 수 있고요. 지금 오늘 떨어졌기 때문에 결국에는 자, 이 사이를 벌어졌기 때문에 어느 정도 주가가 이격을 좁히면서 이렇게 좁혀가고 있죠. 좁혀가고 있고 다시 한번 힘을 모아서 자, 급등을 할 수 있는 자, 그러한 포인트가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요. 지금 현재 이십일선, 이 검은 선에 자, 거의 다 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박스권에서 지금 자, 만 사천오백 원 부근과 만 팔천 원 부근에서 자, 횡보를 하는 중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긴 꼬리, 긴 꼬리, 긴 꼬리, 밑꼬리, 긴 꼬리 이렇게 내밀면서 자, 매수세와 매도세가 강하게 자, 지금 경쟁을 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자, 여기서 이격을 좁혀가고 있기 때문에요. 자, 이 부분에서 닿는다면 다시 한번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사실 오늘 떨어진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 그렇죠. 자, 싸이월드 재료가 이미 소멸이 돼버렸어요. 사실상 놀면 뭐하니에서 유재석이 자, 코로나 확진이 됐죠. 그리고 나서 내부 촬영팀들도 다 코로나가 확진이 되고 오늘부터 거리두기가 강화가 되면서 십이월 십오일이었던 놀면 뭐하니 저 싸이월드 콘서트가 취소가 돼버렸어요. 그리고 십이월 십칠일이죠. 그죠? 싸이월드 출시를 했을 때 바로 다날이 페이코인 결제 시스템을 도입을 하면서 자, 주가가 이렇게 크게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자, 이 정도 빠졌다는 건요, 여러분 바로 다날이 일을 엄청 잘하고 있고 지금도 계속해서 제휴 여러가지 사업을 자, 통합적으로 공격적으로 수익 모델 하면서 방어를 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격이 좁혀지면서 한번 크게 상승이 나왔고요. 여기도 똑같은 방식으로 이격이 크게 벌렸다가 좁혀지고 있죠. 자, 그만큼 더 큰 이격을 벌였다가 좁혀진다는 건 더 큰 상승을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실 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혼자 하지 마시고요. 저랑 같이 다날 공략하시면요, 여러분들 계좌 계속해서 수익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 흐름 자체가 자, 이렇게 흔들리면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 불안해서 악재가 터지면 자, 여기서 팔아버리고 여기서 사야 되는데 반대로 여기서 사고요, 여기서 팔아버리고 여기서 사고 여기서 팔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큰 실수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랑 제가 매매 타점 잡아드릴 테니까요. 아래 번호로 숫자 칠 또는 다날 보내주시면요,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궁금한 점과 매매 타점 그리고 대응 상담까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강진 전문가와 함께 다날은 계속해서 같이 가신다, 가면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제가 자, 모든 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날 아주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 같이 수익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최강진 전문가였고요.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행복하세요.